한 번씩.
헐크래커는 무슨 타트 쓰냐고요? 이거 판매하는 건데 지금 이것도 만들 수 있는 그게 있을 텐데 일단 저는 만드는 거는 못 먹었고요. 아마 설계도가 있을 겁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
그 퀘스트 하면은 설계도 줘요.
테스트하면 준답니다.
유탄. 스피치 불렀어요.
네.
호넷, 호넷도 부르고.
오세요, 오세요.
링크티님 안녕하세요. 지금 십삼 분 남았습니다. 근처에 있는 애들 다 부르는 거야 우리가. 이 게임 하려고 하는데 초기 진입장벽, 아, 초기 진입장벽 안 높죠. 누구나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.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게임할 때 이런 게임 안 해왔으면 조금 어지럽다? 어렵다? 이렇게 느끼는 것 같긴 합니다. 게임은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페로 같은 뉴비 무기는 취급 안 하시는군요. 일단 좋은 무기를 지금 쓰는 게 좋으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링크티님 저 방송 매일 하루에 열 시간씩 하니까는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되지. 게임하면서 좀 어려우면은 물어보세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아시죠? 저 게임 하면은 계속 오래 합니다. 저 이거에 꽂혀가지고 저 인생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할 거예요. 제가 살면서 이것보다 재밌는 게임을 지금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.
세 마리.
최고의 재미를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지금.
또, 또 왔다.
맞다.
그래, 나이스. 저 어딨어? 아, 여기 완전 맛집이네요, 그죠? 음, 좋아. 또 왔어, 또 왔어. 십 분 남았어요.
네?
호넷 드라이버도 그 일단 가격이 이게 이천 원인가 그렇고 호넷 드라이버가, 그죠?
음, 맞아요.
그래갖고 이거 판매하기도 좋고. 어, 제가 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피지컬이 떨어지기 때문에. 보면 아시잖, 아시잖아요. 눈 버려요. 저 총 쏘는 거 보면은. <laughs> 에임 안 맞아가지고. <laughs> 앞에 있는데도 못 맞추고 죽잖아. 아, 뭐를 버리고 늦지? 드라이버를 더 챙겨야지. 뭐 알아. 팔 분 남았습니다. 이 정도 잡으면 될, 되는 건가? 점수를 알 수가 없으니, 그죠?
네.
제가 봤을 때는 이만큼 잡, 잡지 않았는데 천 몇 점인 거 보면은 지금 사천 점 넘었을 수도 있어요.
칠 분 남았습니다.
예.
한 오 분, 한 삼 분 남기고 들어갈까?
제가 중량탄이 지금 열한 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혹시 중량탄약이 네.
중량, 중량이요? 인게임 도중에 점수가 안 뜨는 게, 아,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한데, 점수 막 뜨고 하는 것보단 점수 안 뜨는 게 더 낫지 않나? 보이는 게 좋나? 슈라우드 같은 프로그래머도 아크레이더스 하루 종일 하던데, 슈라우드는 누구죠? 이 게임 뭐 방송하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총게임 조금만 좋아해도 무조건 해야지. 이거 무조건입니다. 이거 아마 좀 더 지나면 사람들 열광할걸요? 제가 항상 그런 얘기해요. 장담은 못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. 어? 쉴드 씨 다 갈았네. 아, 슬프네.
Hey, Hornet driver, over here. Up here.
오 분 남았습니다. 아, 터진 거죠. 시련, 실현년도 어 그래 재밌을 것 같아갖고 하는 거예요. 저도.
A damaged wasp driver. Here.
이렇게 하면은 같이 하시는 분들도 같이 저랑 같이 점수 먹을 수도 있고 서로 서로도 좋기도 하고, 그죠? 괜찮죠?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들.
네.
이 게임 속의 게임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.
<laughs>
이 게임이 엄청 잘 만들어갖고 어떻게 플레이에 따라서 재미가 진짜 배가 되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또 재미없기도 할 수도 있어요.
All Raiders, Ark on screen. Five minutes left. Go find your way home. I repeat, five minutes.
근데 이거는 게임 하기 나름입니다. 제가 봤을 때.
그날 끝?
사 분 남았고요. 해외에선, 해외에서는 원래 기존 저기 기술 테스트 때부터 난리 났었어요. 원래. 우리나라에서만 잘 몰랐지. 저도 그래도 기술 테스트 할 때 딱 그때 바로 한눈에 반해버렸잖아요. 저도. 맵은 지금 네 개 있어. 네 개. 그리고 하나가 십일월 달에 열려.
Hornet, over there.
오고 있는 건가요? 저거까지만 잡고 나, 이제 탈출하죠.
네.
한 분 남아서. 너무 늦어지면 안 되니까. 어, 어, 가면서 잡으면 되겠, 가면서 잡으면 되겠다. 가는 길이다. 이것까지 부르면 이것까지 잡고 가면 되겠다. 여기까지 잡고 가겠습니다.
Up there.
아시죠?
예.
일 분 남음.
오.
가야 돼요.
갈 수 있나?
가야 돼요. 갈 수 있죠.
Two minutes left. Last chance to get out safely. I repeat, two minutes.
어, 잘 먹었다, 그죠?
네. <laughs>
어, 저도요.
빵빵하게.
불공정 플레이로 아이템 복구됐어요.
어.
저쪽에 뭐 있었나봐요. 게임 도중에.
왜 전화 안 오죠?
편지로 오던데?
불공정 플레이, 불공정 플레이랑 같이 플레이를 안 했겠죠, 아마도. <laughs>
확인해 봐야겠어요.
열게요.
네.
이거 먹고 가요. 여기서도 열쇠 나올 수 있대. 나왔어. 열, 열겠습니다.
네.
네.
스펠 한 장. 돌아가기! 이러면 점수 얼마나 먹는지 한번 봐야겠다, 그죠? 꽤 잡았는데?
이십 분 이상 저희가 있었으니까 아마 경험치도 어마어마하게.
이십 분 이상 지금 있었어.
삼만 오천.
와, 점, 야, 저 이만 구천.
어, 팔천 점 먹었네.
팔천 점이요? 와우, 팔천사백구십육 점. 똑같나요? 우리?
네.
네, 팔, 팔천사백구십육 점.
팔천사백구십육 점.
와.
오, 오, 괜찮은데? 이렇게 하는 거?
어, 너무 괜찮.
지금 막 육만 점대 있는 것 같더라고. 그러면 이거, 이거를 막 거의 만 오천까지 올렸다는 거잖아. 그죠?
네.
그 다, 불불이 흩어져가지고 잡았나 보다.
그렇게요? <gasps> 그럴 수도 있겠다. 뿔뿔이 흩어져도 거리 상관없이 들어오는 거구나. 그렇겠구나. 그리고 천사백 바로 먹었죠? 바로 이십일이 바로 <laughs> 올라갔어. 아니, 보면은 육만 점 있던데? 아, 오만! 오만 점이네요. 일 등이. 야, 일 등이 그냥 딴 사람들 이만 팔천 점밖에 없는데요? 이 최대가? 이 등이 이만 팔천인데요? 일 등이 오만 점인데요? 일 등만? 일 등만 작업했다고 보면 되겠네, 이거. 그죠?
음.
Hey, look at this. Uh, they ain't ducks. Come on. Apollo ain't paying enough for this. Uh, that's why I was asking for a minigun.